홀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형님 엄청 내리막이다.
야, 이거.
오른쪽으로 피하실 것 같아요.
막창난데 안 들어오면.
아, 이거. 바람도 우로 오 미터라서.
그러니까 우리 오 미터인데 형님. 땡겼다 형님, 땡겼다.
와, 아, 잘 나왔어.
의식에 땡겼지 형님.
땡겨칠 것 같아서 우측으로 치더라 뭐.
아, 그래요?
뭐 오늘은 계속 땡기네. 지금 제대로 맞은 게 한 개도 없다.
음.
다 스핀 존나 먹고 가는 거고.
타이거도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하, 좆대났다. 그다사이요.
Good shot. 아, 나이스.
아우! 벙커 되나?
이 새끼는 씨발 빈틈이 없노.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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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아니네.
오케이.
빈틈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샷.
야, 타이거 완전
어,
Nice, nice, nice.
좋아.
Good shot.
야, 씨발 저 아이템 나온 거 아이가? 사탕 존나 나온다.
레디.
아, 근데 화이트 좋네요.
그래?
원래 이런 거 죽어야 돼.
느껴져?
네. 다르, 샤프트가 다르긴 다르지.
와, 뒷골 땡긴다.
술 깨고 있어.
응, 여기.
자, 야,
야, 우잘공.
나이스.
와, 이거 최대 거리다.
Good shot이다. 무, 무회전 킥이다 이거.
이백오십 가겠는데?
와, 나이스.
Good shot.
아유, 붙어있다, 붙어있다.
어씨, 완벽하게 살아났는데? 똑같네.
아, 일단 세령 다 붙어있네.
그러다가 왼쪽 어깨 낮게.
네. 아, 나한테. 아니야, 반대로.
타이거 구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 여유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자,
자, 어,
좋다.
와우.
아, 어, 들어왔다,
좋다.
이거 바람 타고
들어왔다,
이거 제대로
들어와요.
나이스.
제대로 맞았다 이거.
나이스.
와우,
와.
Good shot 이거지.
와우!
야, 야 이거지.
그래, 백스핀 이천 나야
야,
드디어 나왔다.
돼. 어.
야 그래. 야 이거야 이거야.
<laughs> 야, 드디어 나왔다.
니 맞으면 이래 가는 거야.
어, 웃음이 나, 웃음이 나오기 시작했어.
오케이.
야, 니 이래 맞으면 이래 가는 거야.
아이, 진짜 제대로 얹혔어요. 이게 쳐, 이렇게 쳐야지.
야, 공은 왼쪽 어깨에서 따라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박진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야, 씨, 야, 니 랜딩 스팟이 들어왔다, 안으로. 그래도 씨, 정타 맞으니까 존나 가네.
그러니까요. 이게 정상이야.
이게 공이 한번 터지면
어.
아, 밀렸다.
에이밍을 좀 왼쪽으로 해주면 안 되겠나?
했다, 했다.
아, 맞.
배드 나 배드 나 배드.
열렸어. 오케이.
제발 부탁이다. 에이밍 좀 왼쪽으로 해주면 딱 들어갈 것 같은데. 씨, 요즘 존나 싫다, 진짜.
박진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
아.
스핀.
이 새끼 니가 쳐웃을 때가 아니고 에이밍 좀 왼쪽으로 하면 안 되겠나?
치고 싶은 대로 치면 돼요.
아, 잘 갔다. 이 봐라, 우, 우탄 나잖아.
예. 아유, 이거, 어유 도로 맞으면 안 된다.
아, 맞지마. 도로 맞지마. 도로 맞지마.
이 봐라, 이 봐라, 이거 왜, 야, 왼쪽으로 조금만 했으면 살았는데.
맞고.
새끼 말 존나 안 돼, 진짜.
타이거 도도님 수행할
형님 자꾸 뭘 하니까 지금 안 맞는 거 아이가?
아니, 뭘 하는 게 아니고 왼쪽만 조금으로 하면 된다.
뭘 해서 그렇다. 조용해, 조용해.
자, 꼴찌, 꼴찌 윤곽이 드러나는구만.
아, 씨, 애매하네.
아.
나이스.
땡겼다.
어우, 많이, 많이 갔다, 야.
땡겼어, 땡겼어. 이 피티 세븐의 문제점이지.
너무 났다.
정타를 맞으면 존나 간다.
정타 안 맞게 쳤어야 되는데.
타이거 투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니 지금 그, 그런 경지까지 이어간다.
일부러 길게 잡 들었는데 채를 제대로 맞았네.
아, 때리면서, 씨.
와, 내리막 심하다.
철현형 얘기가 계속 귓가에 맴돌아가지고.
이게, 그, 이게 끝인 거야. 알려주는 척 붙이지.
아.
하면 제꼈고.
아, 왜 이리 못한다노?
야, 잘 쳤는데 왜?
잘 갔어요.
아, 아, 열렸다.
일단 on 했어요. 어, 나갔네?
나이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좋습니다.
쪼롱님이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레디.
이거, 이걸 낮추라고?
아, 왼, 어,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끝까지 이렇게.
왼쪽 어깨를 낮게.
난 이렇게 한다, 이거야.
네, 끝까지 이렇게 그냥.
야, 잘라.
벙커.
잘라.
아, 벙커!
사하라 사막.
피칭?
두 번 쳤다.
타이거 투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하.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내장산이 어딘지 전라도?
경기력 끝인가?
오케이. 일단 올라왔어.
나이스. 올라갔다.
이게 핀이 저 붙어 있어서 좀 심리적으로 좀 그렇다.
아, 그쵸. 예.
박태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초록색이 저래 넓은데 저걸 못 올리네.
그니까 올리면 되는데.
바로 똑바로 퍼팅인데. 좋아.
오, 좋다.
Good shot! 잘 쳤다.
어, 이거 완전 좋다.
백배!
나이스. 이게 러프는 십 미터 더 굴러간대요, 페어웨이보다.
더 굴러간다고?
덜.
더, 더.
더 굴러간다고? 아, 치면?
러프가 더. 그래서 러프는 한 클럽 짧게
음.
아, 그래?
자더, 짧게 자더란데.
음.
그 씨, 언제 얘기해?
한 백이 그러던데, 한 백이.
선배?
매삭경.
이 새끼, 씨. 레이디 티에서 치는 새끼.
예.
아, 죽겠다. 어.
Good shot.
오.
좋았어.
나이스.
아,
잘라. 오.
아, 오줌을 많이 싸야 돼.
어.
타이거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글 찬스. 옆방에 이글 찬스가 나오네.
아.
여기 어디 쳤어? 아, 거기 나갔지?
근데 아니요, 나갔어요. 내리막이 너무 심해.
어허, 뒷땅 맞았어요.
뭐야.
이 러프가 너무 높으니까 이건 좀 떠 있으니까.
자동님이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른 데보다 조금 뭐 불편해.
나이스.
오.
와.
아,
어. 아, 초에 잘 치기 시작하는데.
아, 후반이
이게 안 된다, 이거.
수행할 차례입니다.
불안한데.
야, 이거 씨발 넣겠다.
똑바로네, 정확히는.
잘 쳤다.
오호.
아, 짧아.
타이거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그러면 이거는 십,
홀컵 좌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십칠 미터를 쳐야 돼?
오르막 보고 치세요.
그렇죠. 곱하기 이십 하면 육 미터, 육 점 오 미터, 칠 미터 더, 더 치니까 십구 미터, 십팔 미터, 십구 미터네.
그래? 그래.
그런 느낌으로 치라 하더라고요. 골프존 공식 채널에 그렇게 돼 있어요.
곱하기 이를 하라고?
예. 이, 곱하기 이십.
아니, 남은 거에 상관, 남은 거에 상관없이?
예, 곱하기 이십.
아닌데, 짧은 거리는 이 하면 너무 클 것 같은데.
뭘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십.
높이, 오르막이.
저희 보통 십 하잖아요. 근데 아이템 써보면 또 틀려요. 그때 그때마다. 아니, 짧잖아요.
나이스.
많이 쳤다 생각하는데 많이 안, 안 가잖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보면
홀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짧은데.
바로 보실게요.
나이스.
저 짧은 거 잘 치네.
가자!
짧은 건 다 나온다.
어, 짧은 거 존나 무성의한 척 하면서 존나 잘 치네.
기석이 형. 아, 이제 드라이버 살아나면 이제.
숏 게임이 좋네.
그래갖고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프로 치러 올렸어야 돼.
파 다섯 개 연속으로 하던데.
니 뭐, 임마 뭐 했는데 보기고.
에?
왜 보기고?
똑바로 첫 하겠다 이거.
기석이 형이요? 아까.
아, 뒷땅 쳤지.
예.
그래, 그런 거 하면 해줘야지.
청소 한번 해주면 안 되나?
어? 나는 지금 발길이 안 좋아.
좋다, 아직 불안한데. 세차할 때 맘 편한데.
좋다.
와!
와, 나이스.
야, 좋아. 나이스.
아하!
아하. 나갔어?
까비.
아, 좀 넣어주지.
그니까.
뻔한데.
팔 똑바로.
음, 저는 똑바로 갔습니다.
그린 주변이 똑바로라서. 철현이 형 파할 거고, 현석이 형도 파. 나이스!
이보기.
아, 파 하시겠네. 그러면. 어, 어렵다. 그러니까 이럴 때 고민되는 거야. 오 미터 칠지 육 미터 칠지.
홀컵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거 짧아서 이건 오 미터 쳐야 될 것 같아.
예. 근데 오 미터 느낌 쳐도 어차피 우리는 육 미터 치니까.
나이스.
와우!
아, 어려웠는데.
몇 미터 쳤어요?
오 미터 치지 그거 어떻게 하는데?
형님 몇 미터 칠까요?
홀컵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나?
그냥 사 미터 치면
나 사
봤어요.
되겠네.
미터.
사 점 삼삼 쳐야지 형. 그렇다.
사. 어?
어?
와, 이거 진짜 짧은 거 존나 못 치네.
어, 다행.
와, 이거 보겠어, 형님?
야, 진짜 똑바로.
아, 좋아.
홀컵 바로 보실까요?
아씨, 겨우 한타 따라하는데.
아,
한번 또, 또 넘어가.
이 사 미터?
아, 이거 삼, 이거 삼 미터만 딱 치.
아니, 삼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제대로 됐다.
야, 저 씨발 공원 안 갔다 해가 저기. 여기서.
야, 무효, 무효, 무효.
<laughs> 골프장에 돈.